안녕하십니까. 어, 이 시간에는 외국곡인데 번안해서 우리나라에서도 애창되었던 어, 그 곡을 한 곡 어, 같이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원 제목은 Mary Hamilton, 어, 영국 지역에서 내려오는 전래되는 그런 이야기를 소재로 해서 어, 전래되, 어, 전래돼서 내려오는 그런 어, 노래인데, 에, 우리나라에는 아름다운 것들 이렇게 에, 번안해서 어, 양희은 씨가 어, 불렀죠. 아름다운 것들. 이 곡을 가지고 어, 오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악보에 나타나 있는 것처럼 그래서 원 제목을 Mary Hamilton 괄호하고 아름다운 것들 스코틀랜드 민요 어, 이렇게 에, 표기를 했습니다. 그 앞에 부분 전주인데 어, 이 전주 부분은 어, 핸드 커버, 어, 이렇게 이거 에이치씨라고 하는 게 핸드 커버 약자로 표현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원 멜로디 들어가서부터는 처음에는 베이스 기호가 쭉 있죠. 어, 그런 다음에 여기 일 번 여기서 어, 되돌이를 해서 어, 다시 앞으로 갑니다. 그 중간에 요 부분 M이라고 쓴 거는 어, 만도린 어, 그 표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V라고 되어 있는 거는 어, 바이브레이션, 예, 바이브레이션 어, 요 약자로 이렇게 표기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어, 예, 한번 반복을 해서 여기까지 온 다음에는 또 똑같은 것을 반복하기 어렵죠. 그래서 어, 좀 지루하죠. 그래서 이 번으로 간 다음에 요 마디서부터는 사십, 어, 사십 몇 번입니까? 에, 음, 사십팔 번, 어, 여기 사십삼 번, 여기 사십삼 번부터는 어, 둘이서 어, 같이 하는 것으로 이렇게 악보를 만들었습니다. 요 아래가 멜로디입니다. 바람아 너는 알고 있나, 이렇게 아래를 이제 멜로디가 되죠. 이렇게 아래 멜로디고, 요 위에는 데스칸트를 집어넣었어요.
이렇게 descante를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어, 멜로디와 descante가 같이 끝까지 이렇게 가고 마지막에는 여기 옥타브입니다. 옥타브를 해서 화려하게, 아, 단, 어, 끄트마리에 가서는 어, ritardando 좀 약간 늦어지는 거, 이렇게 이제 곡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만약에 두 사람이 같이 할 환경이 안 된다 그러면 여기 삼 절서부터는 사십삼 번 마디부터는 오히려 그냥 위에 걸로 하시는 게 좋겠어요. 앞에서 반복해가지고 두 번을 했기 때문에 어, 이 삼 절에 와서는 아래 거 멜로디 할 사람이 없다면 그냥 위에 것만 descante만으로 해도 무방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어, 처음서부터 어, 혼자서 하는 걸로 해서 어, 한번 쭉 해보고 그 다음에 부분 부분 유의할 점이 혹시 있으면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혼자 하는 걸로 좀 악보하고 좀 바꿔서 그렇게 했습니다. 어, 이 앞부분에서는 별 뭐 유의할 사항이 없어요. 예, 없는데, 에, 요 부분 있죠. <clears throat> 여기가 이제 빗줄기들을 찾아와서 이렇게 하기 쉽습니다. 아, 근데 여기가 이제 syncopation이 돼 있죠. 당김음. 빗줄기들을 찾아와서 찾아와서 할 때 찾아 짠 찾아 짠, 요 베이스가 찾아 짠 짜자잔 찾아 짠 짜자잔 이렇게 돼야 됩니다. 빗줄기서부터 해볼게요. 찾아 짠 짜자잔. 예, 요 베이스를 살려 주시면 좋겠어요. 요 베이스를. 예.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어, 그냥 특이사항이 없고요. 예. 그래서 여기서 다시 반복해서 여기 갔다가 여기 오면 됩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이 아래가 주 멜로디고 위에는 descanto인데 혼자서 하니까 앞에서 일, 이 절을 어, 반복을 어, 일 절과 반복을 어, 똑같은 멜로디를 했죠. 이 세 번째는 위에 걸로, 혼자 하실 때는 이 위에 걸로 하시는 게 좋겠어요. 딴따다디다다단 따다디다단, 예, 위에 걸로 따다디다 따다디다. 예, 뭐 큰 뭐 어려운 그 부분은 없어요. 그냥 뭐 어, 반음도 없고 어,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만들었는데, 자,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뒤가 이제 이 부분이 되죠. 예. 여기가 이제 옥타브인데 뭐 잘 아시겠지만 불 때는 한 옥타브가 아, 그 일곱 구멍을 물면은 가운데 혀를 다 막고 어, 아래 위, 예, 그만 두 소리만 내면은 이제 옥타브가 나오는데, 어, 부는 음에서는 도미솔도, 여기서는 일곱 구멍만 물면 돼요. 그런데 들이마실 때는 양쪽으로 벌어져야 되죠. 예. 그래서 아홉 구멍을 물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입이 옆으로 더 옆으로 뭐랄까요? 째진다 그럴까? 벌어진다 그럴까? 해야 옥타브가 올바른 소리가 납니다. 요 점만 유의하시면 돼요. 그냥 일곱 구멍을 잘못 물고 불, 어, 들이마시면 되는 것 같지만 들이마실 때 위에는 시고 아래는 레예요. 이때도 도레미 파미 할 때 위에는 파가 아니고 레입니다. 근데 아래 소리 어, 파가 크니까 아, 파처럼 들리죠. 그러나 아래는 파, 위에는 레. 예, 그래서 옥타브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레, 파는 더 넓게 벌어줘야 옥타브가 됩니다. 그 점만 유의하시면 되겠어요. 예. 자, 그러면 처음서부터 한 번 더 불어드리고 예, 마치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네. 어, 자, 오늘은 어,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또 다음에 아, 다른 곡을 가지고 또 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